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머스크 향수들 리뷰하겠습니다. 머스크는 사향고양이 분비물에서 나온 향조이며 이 향조가 이성을 유혹하는 페로몬 효과가 있어 관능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닭장에서 나는 분비물 냄새 같기도 하며 꼬릿한 묵직함이 애기 똥냄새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Frederic Malle Musc Ravageur.
뮤스크 라바제는 뿌리자마자 한약방에서 날 법한 묵직한 듯 톤 낮은 꼬릿한 머스크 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일본 로이시의 초콜릿과 바닐라를 같이 섞은 듯한 풍성하고 깊은 바닐라 향이 잔향까지 포근하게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남성적이며 고급스러운 섹시한 머스크 향이 시원하며 포근합니다. 한여름 빼고 추천드리며 주로 비즈니스 캐주얼 이상 입으시는 남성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최상급입니다.
Kiehl's. Original Musk.
오리지널 머스크는 뿌리자마자 닭장에서 날 법한 분비물 냄새가 강력하게 치고 올라옵니다. 오리지널 머스크는 향의 중반부부터 풍성하고 화사한 일랑일랑이 부각되며 꽃비누로 씻은 듯한 포근한 비누향으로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강력한 초반부터 중반부까지 삼십 분 이상 지속되는 향이라 꼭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최상급입니다.
Le Labo Labdanum dix-huit.
라다넘은 뿌리자마자 아기 똥냄새와 베이비 파우더를 합친 듯한 향이 꽤 호불호가 갈릴 법한 향입니다. 라다넘은 향의 잔향까지 큰 변화 없이 베이비 파우더의 풍성함이 부각되며 은은한 듯 꼬릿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개인적으로 Kiehl's 오리지널 머스크와 함께 너무 견디기 힘들었던 아기 똥냄새였던지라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Le Labo Musc vingt-cinq Los Angeles.
머스크 이십오는 뿌리자마자 쨍한 듯 꼬릿한 듯한 맑은 머스크가 치고 올라옵니다. 머스크 이십오는 잔향까지 큰 변화 없이 꼬릿한 머스크가 fresh하며 포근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고가의 가격에 비해 큰 매력은 없었던 무난한 향이니 꼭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Le Labo Another treize.
어나더 십삼은 철분 냄새로 느껴질 법한 쇠냄새와 함께 영안실에서 날 법한 쎄한 머스크 향이 매우 독특한 머스크 향입니다. 어나더 십삼은 아침에 뿌리면 향이 단절되었다가 취침 전에 밀키하며 짭조름한 머스크 향으로 느껴져서 결국 방출했던 향이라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르라보 가로수길과 이태원점은 유선으로 샘플 구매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D S and Durga. I don't know what.
I Don't Know What은 바이레도의 우디향인 슈퍼시더가 연상되는 우디한 머스크 향입니다. 앞전에 설명드린 어나더가 잔향으로 갈수록 복합적인 쇠냄새와 영안실 냄새가 올라오는 데 반해 I Don't Know What은 머스크가 암내의 느낌과 섞여 우디한 느낌의 비누향으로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이 너무 미비한 향이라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The Body Shop, White Musk.
화이트 머스크 오드 퍼퓸은 기존의 오드 뚜알렛을 압축한 듯한 진한 머스크 향이 부드럽고 비릿한 듯 달콤한 향입니다. 화이트 머스크 오드 뚜알렛은 perfume을 좀 더 묽게 한 듯한 powdery하면서 포근한 향입니다. 오드 퍼퓸보다 전반적으로 여성스러우며 부드럽고 보들거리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이 너무 미비하니 비슷한 향인 바디 판타지의 화이트 머스크와 layering 적극 추천드립니다.
Body Fantasies, White Musk Perfumes.
바디 판타지 화이트 머스크는 풍성한 듯 꼬릿한 머스크 향이 달콤하며 포근한 향입니다. 바디 판타지 화이트 머스크는 전반적으로 바디샵의 화이트 머스크와 비슷한 향이며 좀 더 묵직하며 중성적인 느낌이라 십 대 이상 전 연령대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바디 스프레이지만 오드 뚜알렛 수준이며 더 바디샵 화이트 머스크와 함께 layering 적극 추천드립니다.
Serge Lutens Clair de Musc.
클레르 드 머스크는 순수한 베이비 파우더 향에 톤 높은 citrus함을 추가한 밝고 깨끗한 머스크 향입니다. 클레르 드 머스크는 전반적으로 달콤한 듯 깨끗한 머스크 향이 무난한 듯 손이 많이 갈 만한 향이며 십 대 이상 전 연령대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은 되었습니다.
Serge Lutens L'Orpheline.
로흐플린은 쓸쓸한 듯 매캐한 incense 가득한 머스크 향입니다. 로흐플린은 타는 듯한 smoky하고 매캐한 독특한 머스크 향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Le Labo Ambrette neuf.
암브레트는 청사과향이 나는 밀키스를 코에 대고 맡는 향과 매우 비슷합니다. 하지만 뿌리자마자 향이 사라지는 느낌이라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Louis Vuitton California Dream.
캘리포니아 드림은 오렌지 향이 나는 citrus한 머스크 향입니다. 하지만 이 머스크 향이 오렌지 과즙 한 방울이 떨어진 종이 냄새로 느껴지기 때문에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Tom Ford, White Suede.
화이트 스웨이드는 시향지에 뿌리면 뽀송한 섬유유연제 향이 나지만 내 살에 직접 뿌리면 담배 핀 후 삼십 분 정도 된 사람에게 날 법한 담배의 smoky한 텁텁함이 느껴지는 머스크 향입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고가의 가격 대비 은은한 편이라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Frederic Malle Dans Tes bras.
덩떼부아는 시큼한 오줌 냄새와 쿰쿰한 서양인 암내가 섞인 오묘한 향입니다. 덩떼부아는 초반부터 잔향까지 톤 높은 시큼함이 오줌 냄새로 느껴지며 잔향의 화장품 냄새가 섞인 꽃향과 꼬릿한 머스크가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향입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Maison Francis Kurkdjian Petit Matin.
뿌띠마땅은 고급 레몬 셔베트에 머스크를 부은 듯한 청량하고 달달한 시원한 레몬 세제 향입니다. 뿌띠마땅은 초반에 상쾌한 레몬 세제에서 잔향으로 갈수록 포근한 머스크 향이 고급스럽고 깨끗한 느낌입니다. 십 대 이상 전 연령대 추천드리나 향의 지속력이 가격에 비해 너무 은은하니 꼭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Narciso Rodriguez, Musk Noir for Her.
머스크 노아는 달콤한 자두향과 woody함으로 느껴지는 스웨이드 노트가 조화롭게 섞인 묵직하고 powdery한 머스크향입니다. 머스크 노아는 추운 날씨에 어울릴 법한 묵직하며 관능적인 향이 고급스러우며 세련된 느낌입니다. 이십 대 이상 여성분들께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Cacharel Noa.
노아는 뿌리자마자 spicy한 듯 부드러운 머스크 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노아는 향의 중반부부터 바디샵 화이트 머스크 오드 퍼퓸을 좀 더 볼륨감 있고 풍성하게 만든 향으로 느껴지며 중성적인 머스크 비누향으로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맵싹한 듯 포근한 머스크 향이 바로 씻은 듯한 깨끗하며 중성적인 느낌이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 이상입니다.
Tous Baby Tous.
토스는 뿌리자마자 톤 높고 새콤한 달콤한 오렌지 꽃인 네놀리향과 부드러운 머스크가 함께 올라옵니다. 토스는 향의 잔향까지 큰 변화 없이 촉촉한 듯 청량한 머스크 향이 밝고 경쾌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잔향이 오렌지 방향제로 느껴질 수 있으니 올리브영에서 시향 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가성비와 향의 quality를 모두 감안할 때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한 고급스러운 머스크 향인 나르시소 로드리게즈의 머스크 노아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한 특유의 섹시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이 카리스마 있는 세련된 남성분이 연상되는 머스크 향인 프레데릭 말의 뮤스크라바줴 적극 추천드립니다.